꿈에서 대박운이 들어오는 누군가에게 축복을 받는다는 것은 매우 긍정적인 징조로 해석됩니다. 이는 현실에서 여러분의 노력과 노력이 결실을 맺을 것이라는 예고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꿈의 해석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으므로 여러분 자신의 상황과 맥락을 고려하여 해석해 보시기 바랍니다. 꿈의 의미. 꿈에서 축복을 받는다는 것은 현실에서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. 이는 새로운 기회나 행운이 찾아올 것이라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자신감과 성공에 대한 희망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. 긍정적인 변화. 이 꿈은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을 것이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현실에서 그동안 해왔던 노력들이 드디어 결과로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뜻일 수 있습니다. 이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새로운 기회. 축복을 받는다는 꿈은 새로운 기회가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것이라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. 이는 여러분의 경력이나 사업 또는 개인적인 삶에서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. 자신감과 성공에 대한 희망. 이 꿈은 여러분 스스로가 자신의 능력과 잠재력을 믿게 되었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는 자신감과 성공에 대한 희망을 가지게 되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결론. 꿈에서 대박운이 들어오는 누군가에게 축복을 받는다는 것은 매우 긍정적인 징조로 해석됩니다. 이는 현실에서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을 것이라는 예고일 수 있으며 새로운 기회와 성공에 대한 희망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는 여러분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 따라서 이 꿈은 여러분이 앞으로 더욱 큰 성장과 발전을 이루어 나갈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